나는 고조 사토루를 뽑고 싶기 때문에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얘 나올 때 색깔 중요해. 색깔.
あなたは排除されるべき存今すぐにでも。
유키 카이토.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박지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의 숙제는 우리 유명한 만화 알죠? 주술회전의 공식 아이피 게임이 오늘 드디어 십일월 칠일에 정식 런칭을 했습니다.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라는 게임이 오늘 런칭을 했어요. 원래는 일본에서 어, 일본 제작사가 정식 아이피를 가지고 만든 게임인데요. 일본에서 상당한 인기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주술회전 원작에 대한 이야기나 뭐 언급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오고, 지금 만화가 딱 완결이 됐잖아요. 좀 아쉬운 사람들을 위한, 그런 분들을 위한 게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라는 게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 일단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할까요? 자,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할까요? 먼저 게임을 시작을 하면 처음에 튜토리얼 나와요. 뽑기. 기억 수집이 스토리를 진행하기 전 먼저 캐릭터와 캐릭터를 더욱 강력하게 하는 회상 잔재를 획득하세요. 육 회, 처음에 육 회 뽑기 무료네요. 오, 아니 애니메이팅 진짜 잘했네. 어? 이런 식으로 아까, 아까 여러 개 나오면 색깔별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구나.
で後 悔 はしたくない。
우리 감자돌이 하나 나왔고요.
少しでも多くの善 人と平等を享受できる。
어, 오케이. 마오라사게 어서오고.
かけられるわ。
쿠기사키 노바라.
私が私であるた。
<laughs> 할아버지의 말씀이 에스알로 나오네. 캐릭터와 회상 잔재를 획득했습니다. 그들의 힘을 빌려 스토리를 진행해보세요. 대충 만든 게임이 아님. 챕터 일 양면 스쿠나.
おはよう。今の君はどっちなのかな？拘束してるから無理に動かない方がいい。
어, 움직인다! 사토루 움직인다!
それにね、人の心配してる場合じゃないよ、虎杖悠仁。
와, 정식, 정식 성우분들이 하시니까 확실히 좀 공식 느낌 나긴 하네요. 자신과 타인이 주고받는 계약과 서약입니다. 제약과 서약입니다. 이를 어길 시 벌은 감히, 아, 다 못 읽었는데.
さーて、どう払ってやろうかしら。
예, 회상 스킬을 쓸 수 있어요. 아까 회상 스킬이 아까 받은 카드들에 나왔던 그 스킬들이죠. 펀치. 스킬을 시도할 때 회상 스킬의 효과가 추가로 발동. 이거를 발동을 눌러놓고 얘를 쓰면은 저 스킬 두 개가 같이 쓰게 되겠죠.
やるか。
おい。
예, 이런 식으로 턴제로 진행되는 게임입니다.
どけ。
족밥이네.
次行くぞ。
특성이다. 아, 이거, 이거 속성도 있나보다. 속성. 아, 얘는 약점이 이거구나. 한자 못 읽는데? <laughs> 파란색, 초록색 속성으로 하면은 앞에 있는 애가 초록색이 약점이네요.
行く わよ。
뒤에는 파란색이 속, 속성이 약점이니까 파란색으로 때리면 될 것 같습니다.
ふう、終わった終わった。
음, 간단하네. 자, 저는 일단 뽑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메구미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 고를 수 있네. 잠깐만. 아! 나 이누마키, 이누마키 제일 좋아함. 주술회전에 나오는 좀 유일한 보추임. 난 이누마키 좋아하니까 이누마키 쪽으로 한번 뽑아볼게. 에스에스알 캐릭터 확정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뭐가 나올까? 처음부터 이누마키 나오는 억바는 아니겠지? 그랬으면 좋겠다.
俺も強くなる。すぐに追い越すぞ。
아, 아 마호라 싸게 나왔네. 어, 들어가고. 어! 토게 나왔다. 그렇지. 아, 바로 나와주네요. 이누마키 토게 나왔죠. 음, 맛있고. 이거 확정하면은 바꿀 수 없으니까 여러분 신중하게 뽑아주세요. 나는 고조 사토루를 뽑고 싶기 때문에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얘 나올 때 색깔 중요해. 색깔. 파란색만 아니면 돼. 파란색만 아니면. 색깔 뭐 나오나 보자. 오! 어, 노란색 네 개, 다섯, 여섯, 여섯 개 나왔음. 아, 판다 나왔고요.
その前よ。
어? 이게 더 귀여운데?
あなたは排除されるべき存在だ。
유키 카이토.
今すぐにでも。
누구세요? 누구세요? 오리지널 스토리 캐릭터인가? 아, 들어가자. 고조 사토루 내놔! 어! 에스에스알 두 개 있음! 뭐임? 왠지 나올 것 같음. 이번에 나온다. 어, 이번에, 어, 나온다, 나온다! 아니, 너네 말고 현지 기념품을 사왔어요, 에스에스알. 아니, 고조 사토루 내놓으라고, 고조 사토루! 어이, 씨, 열받네. 한 번 더. 오케이, 에스에스알 하나, 둘, 두 개, 세 개! 어, 세 개 나왔어요. 이번엔 나온다. 이번엔 백 퍼센트 나온다, 이번엔. 이번엔 나온다. 아니, 아니, 이렇게 나오는 거 말고, 고조 사토루 캐릭터 내놓으라고. 나오나? 아이, 새끼야! 아니, 나는 다리 위에서 이렇게 팔짱 끼고 막 다리 꼬고 있길래, 와, 이거 백 퍼센트 고조 사토루다 했는데, 팔짱 끼고 엑스트라 새끼 나왔어. 계열받네.
大丈夫。
어!
僕、最強だから。
나왔다.
그렇지. 최강 고조 사토루. 네, 여러분, 방금 아까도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지금 딱 런칭했을 때 다운로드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다운로드 시 이십오 회 공짜 뽑기권이랑 에스에스알 확정권이 딱 지금만 줍니다.
クナは全部食 ってある。
고정 댓글에 링크나 이런 것들을 다 달아둘 테니까 꼭 한번 플레이 보시길 바랄게요.
決まってん だ。
한번 이제 여기에 나오는 캐릭터를 그려보도록 할까요? 이노마키 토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 이거 말고 이게 나을까? 이게 나을까? 어떤 게 나을라나? 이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아니 왜 그 있잖아요. 이거 오해하면 아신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작중에 나옵니다. 비슷한 게. 이런 식으로 확성기를 들고 다닙니다. 얘가 오늘은 깜빡 잊고 확성기를 들고 온 거야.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확성기를 만들어가지고 했다. <laughs> 근데 혀는 왜 내미냐고요? 나도 몰라. 아 잠시만요. 구도 살짝만 돌릴까? 살짝 아래에서. 이게 나, 어 이게 낫다. <laughs> 이게 낫다. 어허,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하는 여러분들이 나쁜 겁니다. 대체 확성기로 무슨 소리를 크게 말하는 건지 감도 안 옴. 싸! 싸! 이지랄. 음, 낼름하다. 하루 종일 싸, 싸싸마 하냐고요? 세워! 도 하지 않을까요? <laughs> 솔직히 게토도 저 좀 못 참는다고요? 그럴 수도요. 고조 사토루요? 아니요, 이거 이누마키 토게예요. <laughs> 사토루, 고조 사토루. 아니 저 이상한 거 그리는 거 아닌 걸 아니라니까요. 이거 작중에 나옵니다. 이거 건전한 장면인데 얼마나 이게. 입김 넣어달라고요? 아이 그거는 뭐 당연히 사람이 숨을 쉬면 당연히 입김 나오겠죠? 요즘 날씨도 추워가지고 토게가 숨을 쉬면 당연히 입김이 나올 거야. 그렇지. 캬, 이거지. 됐다. 아, 이거 써야지. <laughs> 됐다! 완성! 후!
싸. <laughs> 네, 그러면 주술회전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주술회전 원작 충실히 따라가고 있고요. 퀄리티도 좋고 재미도 있고, 지금 특히나 런칭한 만큼 에스에스알 무료 확정권이랑 이십오 회 뽑기권을 공짜로 주고 있으니까 상단 고정 댓글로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다운받아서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그럼 모두들 안녕히 계십시오.